짠, 갑자기 얼굴부터 나와서 놀랬죠. 크크크. 홍대에서 소떡소떡 먹는데 갑자기 그냥 영상 켰어요. 근데 혼자 홍대에서 카메라 켜니까 뭔가 부끄럽네요. 괜히 옷매무새 다듬기. 괜히 머리도 한번 세움 22.
하지만 괜찮아요. 전 프로 유튜버이기 때문이요.
현실은 가만히 소떡소떡 기다리는 중 하하.
2 hours later.
사장님한테 칭찬 들었어요. 히히.
드디어 기다리던 소떡소떡 먹기. 이 녀석 굉장히 뜨거워요. 일단 소세지 하나 먼저 공략합니다. 소세지 하나마저 쉽지 않아요. 원래 두 개 같이 먹는 게 국룰인데. 여러분은 소떡소떡 소스 뭐가 좋으시나요? 전 칠리 플러스 머스타드. 소신 발언하자면 케첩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. 머스타드, 짱하하.
다시 두 개 동시에 도전.
1차 실패. 다시 열심히 시켜주고 2차 시도.
에게?
이게 뭐람. 결국 떡 조금 먹음 크크크크. 너무 뜨거웠다고 한다. 이번에는 소세지만 하하.
예예야, 네 손가락에 이미 흘렸어.
그 와중에 열심히 잘 먹네. 사실 촬영 끝나고 먹은 거라 배고팠어요.
발작.
하카 영상으로 보니 뭔가 웃기네요.
다들 모른 척 해주세요. 소떡소떡 밀기 기술을 써줍니다.
이때 힘 조절 잘못하면 다 날아가는 거 아시죠?
발작.
전 왜 휴지를 안 쓰고 할딱거렸을까요? 편집하다 보니 맛있겠네요. 또 가야겠다. 홍대에서 혼자 소떡소떡 먹고 있으면 바로 접니다.
드디어 두 개 동시에 빙그르.
이제 좀 식었나봐요.
와.
전 휴게소 음식 중에서도 소떡소떡이 제일 좋아요. 이제 두 개 동시에 잘 먹네요.
뿌듯해하는 저 표정. 살짝 킹 받을 지도.
그냥 다 빼버려요. 아직도 입맛 다시는 나 자신.
많이 배고팠니?
일단 3개 남았으니 떡 하나 먼저 먹어버려요. 이제 와서 단면 보여주는 프로 유튜비어. 소세지랑 떡이랑 합체시켜줍니다.
울지마 소떡. 내가 맛있게 먹어줄게.
이제 소떡이가 울지 않게 되었어요.
잘가 소떡아. 헤헤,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